안녕하세요. 바이비트 주철웅입니다. 여러분, 해외 거래소 바이비트, 비트겟, OKX 등 많이 사용하실 텐데요. 거래소에서 선물 거래하실 때 레버리지를 사용하셔도 확실하게 수수료를 관리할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선물 거래할 때 수수료 부담이 신경 쓰이셨다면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서비스는 수수료 관리를 정말 편하게 해주는 곳인데요. 바로 수수료 환급 전문 플랫폼 테더맥스입니다. 저는 여태까지 테더맥스 덕분에 제가 냈던 수수료 중에 일부를 돌려받을 수 있어서 수수료 걱정을 덜 수 있었는데요. 덕분에 리스크 관리도 쉽고 안정적으로 거래할 수 있었습니다. 먼저 테더맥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테더맥스는 2022년 8월에 페이백 서비스를 최초로 시작했습니다. 원조 플랫폼이죠. 또한 주요 거래소와 정식 제휴하여 서비스를 했기 때문에 안정성으로도 유명한데요. 이런 안정성 덕분인지 현재 테더맥스 회원은 23,000명이 넘었다고 하네요. 수많은 페이백 플랫폼이 있지만 거래소와 정식 제휴를 맺은 곳은 테더맥스 단 한 곳뿐이라고 하니 정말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테더맥스를 사용하면 여러분은 얼마나 많은 수수료를 환급받게 될까요? 아마 가장 궁금한 주제일 텐데요. 테더맥스는 실제로 페이백을 받기 전 자신의 예상 페이백을 조회할 수 있는 페이백 테스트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이 페이백 테스트 진짜 간편해서 해보시면 정말 깜짝 놀라실 거예요. 테더맥스에서 제공하는 페이백 테스트는 내가 이용하는 거래소, 거래량, 거래 빈도 같은 몇 가지 간단한 정보를 입력하면 내가 받을 수 있는 페이백 금액을 바로 계산해줍니다. 특히 이 계산이 실제로 받게 되는 금액과 거의 비슷하게 나온다고 하니 정말 유용하죠. 테더맥스는 PC 말고도 어플로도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테더맥스 앱 진짜 편리해서 한번 써보시면 정말 만족하실 거예요. 이 앱 하나면 페이백 신청부터 이벤트 가입까지 거의 모든 서비스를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앱에서 페이백 신청하면 그 과정이 실시간으로 처리되니까 기다릴 필요도 없이 바로바로 진행됩니다. 특히 유저 친화적으로 잘 설계되어 있어서 사용하기가 엄청 쉽습니다. 아마 리뷰가 좋은 것도 그 이유일 것 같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페이백 상태 확인하고 이벤트 참여도 바로 할 수 있으니 테더맥스 앱만 있으면 페이백을 효율적이고 간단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테더맥스는 거래소와의 공식 제휴를 통해 다양한 거래소 이벤트를 진행하는데요. 특히 신규 이벤트 거래소가 대박입니다. 이번에 테더맥스는 UX 거래소와 제휴를 맺고 신규 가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먼저 UX 거래소에 100 USDT를 입금하고 1000 USDT 이상의 거래를 완료하면 선착순 100명에게 100 우토큰을 airdrop 해주는 혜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선착순 이벤트니까 빨리 참여할수록 더 유리하겠죠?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UX 거래소에서는 무려 60% 페이백 혜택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혜택은 평생 유지될 수 있으니까 거래할 때마다 수수료 부담을 확 줄일 수 있는 장기적인 혜택입니다. 테더맥스 이용 방법은 정말 쉽고 신규 회원뿐만 아니라 기존 회원들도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선 테더맥스 홈페이지나 앱에 접속해서 제휴 거래소 탭을 클릭해보세요. 다양한 거래소 목록이 쭉 나올 텐데 원하는 거래소를 선택해서 가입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테더맥스 전용 링크를 통해 가입을 해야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점, 이 부분만 꼭 주의하시면 됩니다. 이미 거래소 계정이 있는 분들도 하단에 안내된 가이드를 따라 거래소 계정을 연동하면 문제없습니다. 한번 연동해두면 복잡한 절차 없이 무기한으로 페이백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까 꼭 한번 이용해보세요. 자, 오늘은 선물 거래하시는 구독자님들을 위해 수수료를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테더맥스 플랫폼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앞으로 선물 거래하실 땐 페이백 플랫폼 이용하시고 절대 손해보는 거래하지 마세요. 이상 바이비트 주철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